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 여덟 시에 나왔고요. 오늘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대리 마지막을 일지로 남기겠습니다.
천천히 세상에.
아, 네네네.
네네. 와, 이거 좀 무거울 것 같은데?
많이 무거워요. <laughs> 많이 무거워요.
오.
감사합니다.
오모차 있었으면 힘들어.
네, 조심하세요.
네, 다시요. 네. 네, 회사 왕림으로 내렸고요. 왕림에서 이제 성남으로 그냥 라이딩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성남까지 왔는데 막상 기대한 것만큼 콜이 많을 줄 알았는데 <laughs> 어쨌든 뭔가 이제는 진짜 연말이란 분위기가 끝난 것 같습니다. 당분간은 꽤 힘들 것 같네요. 잠깐만요. 어. 뒤에 지면 성남에서 삥까지 하나 타고 두 개 콜 탔다가 다행히 걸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성남에 오늘 콜이 없어서 빨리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. 고양 칠 단지에서 걸동, 걸동에서 오산 서동 가는 곳은 잡혔습니다. 오늘 상당히 콜이 없네요. 다 해보러 가시거나 아니면 멀리 놀러 가셨나봐요. 오늘은 좀 콜이 없는 날이로. 실례요.
아이고, 엄청 무거운가 봐.
정남 넘어왔다가 다행히 정남 내리자마자 또 오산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아, 그래도 콜이 없다고 없다고 했어도 막상 공개 타다 보니까 순익 십일만 원이 벌써 열두 시에 넘어서 열두 시 되기 십오 분 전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모두 한 해 잘 되는, 잘 되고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